안녕하세요, 소영입니다. LG전자의 올해 목표는 스마트폰 사업의 영업 적자를 탈출하자입니다. 무려 19분기째 영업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LG전자는 올해 이 적자를 탈출하기 위해서 투트랙 전략을 취하게 됩니다. 확실한 가성비 모델과 플래그십 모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출시를 한다는 건데요. 그런 LG전자가 올해 처음으로 스마트폰을 출시했습니다. 바로 가성비를 갖춘 실속형 스마트폰 LG Q51입니다. 지금 한창 경쟁사들은 플래그십 모델들을 내세우면서 프리미엄 스마트폰 시장에서 경쟁을 하고 있을 때 LG전자는 이 가성비를 내세워서 소비자들을 확보한다는 전략인데요. 출고가는 31만 9천 원입니다. 이 30만 원답게 넣을 건 야무지게 넣고 또 뺄 건 야무지게 빼고 약간 밀당을 한 제품이에요. 나는 비싼 거 필요 없고 전화되고 카톡되고 시원시원한 화면에 영상 볼 수 있고 그런 스마트폰이면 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서브폰 찾으시는 분들 모두 주목! 같이 살펴볼까요? 크기는 6.5인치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갤럭시 노트10 일반 모델보다 더 큰 사이즈예요. 이 LG Q51이 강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대화면을 갖고 있다는 건데요. 화면 비율도 일반적인 19:9 비율이 아니라 조금 더 커진 19.5:9 비율이에요. 영상을 많이 보는 소비자들의 트렌드를 반영해서인지 화면 크기도 더 크게 만든 것 같아요. 실제로 영상을 볼 때 화면이 시원하게 커서 좋더라고요. 단, 그래도 아쉬운 점은 있어요. 베젤이 조금 두꺼운 편이라는 거예요. 특히 하단 베젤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렇게 베젤이 두꺼운 건 보급형 스마트폰의 특징이라곤 하지만 경쟁사인 삼성의 보급형 스마트폰을 찾아보면 베젤이 조금 더 얇거든요. 차라리 베젤을 얇게 만들고 그만큼 화면 크기를 줄여줬으면 이 손이 작은 초등학생들이 쓰기에도 더 적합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해상도가 약간은 힘을 뺀 HD 플러스라는 거. 그래서 FHD 플러스 스마트폰과 비교했을 때 글씨가 조금 흐릿하게 가독성에 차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단, 영상을 볼 때는 딱히 차이를 느끼진 못했습니다. 유튜브 영상 볼 때는 오히려 시원스러운 화면 때문에 더 만족감이 높았어요. 전면은 V자 물방울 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같은 보급형 스마트폰인 갤럭시 A10e 같은 경우에는 이 노치 부분에 검은 그림자 같은 게 생겨서 시선이 계속 가서 불편했었는데 LG Q51은 제가 사용했을 때 그런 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이 점은 깔끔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색상은 Moonlight Titan과 Frozen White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를 했고 제가 들고 있는 색상은 Frozen White입니다. 색상이 되게 오묘해요. 화이트라기보다는 sky blue? 민트?
이쪽에 가까운 오묘한 색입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후면 트리플 카메라와 LED 플래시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제품은 카메라에 조금 신경을 썼습니다. 뒤에 가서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카메라 밑에는 지문인식 센서가 들어가 있어요. 지문인식 속도는 지연 없이 빠릿빠릿하고요. 이 지문인식 센서로 LG페이도 지원을 하면서 편의성을 높이려고 했다는 게 특징이에요. 하단을 살펴보면요. 아주 반갑네요. 오랜만에 보는 3.5mm 이어폰 잭이 있고 USB C타입 커넥터, 마이크, 그리고 스피커가 위치하고 있어요. 하단에 이렇게 호환성이 높은 USB C타입 포트가 탑재되어 있으니까 서브폰 찾으시는 분들께도 적합한 스마트폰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측면을 살펴볼게요. 우측에는 전원 버튼과 유심카드와 마이크로 SD를 삽입할 수 있는 슬롯이 있고요. 좌측에는 볼륨 버튼과 구글 어시스턴트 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LG Q51 카메라에는 조금 신경을 썼습니다. 요즘 보급형 스마트폰도 카메라는 다 웬만한 수준 이상의 스펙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트리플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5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 심도 센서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요. 이 말은 아웃 포커싱 촬영도 된다는 말이겠죠? 그리고 1300만 화소 일반 카메라가 탑재해 있습니다. 전면은 1300만 화소 싱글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 카메라 세부 기능들을 살펴보면 일반, 초광각 있고 아웃 포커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HDR도 지원을 하고요. 동영상은 최대 FHD까지만 촬영이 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 카메라 아무리 말로 설명을 드려봤자 뭐예요. 제가 직접 찍은 사진들 보여드릴게요.
일반각과 초광각은 색감의 차이가 있죠. 초광각은 화각이 넓게 찍히는 대신에 색감은 일반각보다는 선명도가 떨어지네요. 아웃 포커스 모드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커피를 제외한 주변 풍경이 흐릿하게 찍힌 게 보이시죠? 단, 아웃 포커싱이 다소 약해서 최대 단계까지 설정을 해야 노트 10이랑 비슷한 정도더라고요. 셀피는 정말 훌륭하죠. 오히려 저는 노트 10보다 더 좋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셀피에서도 아웃 포커스 모드 지원이 돼요. 짜잔! 꽤 괜찮게 나오죠? 흔들림 보정 전후를 비교해보면 차이가 확실히 있죠. 다만 흔들림 보정은 좌우보다는 상하를 위주로 이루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기타 자세한 스펙은 이렇게 됩니다. 스펙에서 일단 눈에 띄는 점은 배터리. 배터리가 보급형인데도 불구하고 용량이 꽤 큽니다.
4000mAh를 탑재했어요. 휴대폰을 고사양으로 사용하진 않더라도 영상 시청이나 웹서핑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오래 쓸 수 있게끔 배터리에 신경을 쓴 모습이죠. 게다가 해상도가 HD급이니까 배터리 사용 시간이 더 길어지겠고요. 단, 배터리 용량이 큰 만큼 무게도 꽤 무겁습니다. 204g이에요. 다른 보급형 스마트폰과 비교했을 때도 무게가 꽤 나가는 편인데 경쟁사인 삼성의 갤럭시 M20 같은 경우에는 무려 5000mAh의 배터리를 탑재했는데 무게는 186g에 불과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따져보면 이 제품 무게는 살짝 아쉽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쉬운 건 충전 속도입니다. 이 고속 충전과 무선 충전도 지원이 안 되고요. 이것까지 바라면 너무 욕심인 걸까요? 그리고 일반적인 충전 속도도 다소 느리다는 거예요. 음감용 스마트폰이라고 불리는 LG 스마트폰답게 음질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스테레오 스피커와 DTS-X 3D 입체음향 기술을 넣었습니다.
우리 이제 헤어지자.
보급형인데도 이렇게 음질에 신경을 썼다는 건 아주 이례적이죠. 이 점은 아주 칭찬해. 오! 오! 아니 이게 이 입체음향 기능을 켜기 전에는 이어폰에서 소리가 나는 듯한 느낌이 강했는데 이 입체음향 기능을 켜니까 이어폰에서 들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주변에서 들리는 듯한 느낌이에요. 주변에서. OS는 안드로이드 9이 들어가 있는데 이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앱에서 앱으로 넘어갈 때 카메라 셔터를 누를 때 스크롤 할 때 조금 버벅거리고 느리더라고요. 이런 거 조금 예민하신 분들 계시죠? 이런 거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저도 LG Q51을 사용하면서 약간 느리고 버벅거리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도 했고요. 오늘 이렇게 LG Q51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 확실히 아쉬움은 있었어요. 작년에 출시했던 LG X6와 다른 특별한 특징들 없이 거의 비슷하고 오히려 3만 원의 차이를 두고 기본적인 스펙들은 더 힘을 뺐거든요. 요즘에는 보급형 스마트폰도 많이 다양하게 나와서 그 속에서도 이 제품만의 강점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듭니다. 하지만 이 대화면 그리고 훌륭한 배터리 용량과 음질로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 그리고 서브폰 찾으시는 분들, 혹은 고사양으로 사용하지 않는 어르신 분들께 적합한 스마트폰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끝! 다음 영상에서 봬요.